얘네들은 백장군이하고 여포는 강아지가 돌아다녀도 보는 척 마척해. 응? 와, 표정 좀 봐. 이리 와, 어디 갔어? 응, 이리 와봐. 응, 이거 새끼가 보는 척 마는 척 하냐? 응? 이 새끼 엄마, 이 봐라. 야. 아이, 꼭 백강이가 이래요. 강아지들 보면 처음에는 아는 체도 안 해. 응? 이리 와봐, 은표야. 애기 데리고 왔는데. 은표야, 이리 와. 애기 왔다. 응? 은표! 은표야! 빨리 와라, 임마. 이 새끼가 빠져가지고 저기, 이리 와. 빨리 와. 뭐해, 임마. 거기서 빨리 오라니까. 애 데리고 왔잖아. 이리 와. 애 데리고 왔잖아. <laughs> 잘해. 운동 나오거든. 응? 알았지? 조카야. 일로 와. 일로 와. 은표야. 일로 와. <laughs> 둘리, 둘리. 둘리, 둘리라고 합니다. 흡표씨. 이만큼, 이만큼 와보세요. 이만큼 오세요. 어. 너 왜 임마 저기 저 집안에만 있는데 요새 방 안 두지 마. 밖에 한번 나올래? 담비가 엄청 떠들 것 같은데 흡표가 나오면. 응. 좀 둘리 좀 봐줘봐. 이렇게 하지 말고. 왜 그래? 응. 그래. 과묵해. 우리 집 애들은 주로 순놈들이 과묵한 애들이 많아요. 들어가자. 내일 보자, 은표야. 알아서 댕기는 거예요, 저렇게. 응. 보는 치 이만 척한데. 이거 보자. 이거 좀 봐. 백장군이하고 여포하고. 에라 이놈들아. 이씨.
아, 물도 다 줬고 이제 집에 갈 때가 됐습니다. 이리 와. 이리 와. 둘리 이리 와. 옳지. 할배한테 와. 누구한테 왔다 갔다 했어? 금방? 응? 이게 배가 고프나 제가 배가 꼬그로 꼬그로 하네. 이제 가서 자라. 다른 애들은 다 자는데, 둘리야. 응? 근데 다른 애들은 다들 자요. 응. 왜 또 너는 꼬리 흔들고 있어? 사료 다 먹었어? 슬기야, 들어가. 다들 자요. 저 배가 배 같아서 안에서 자고. 얘 혼자 지금 이러고 나와 있는 거야. 우리 저기 저 둘리만 나와서 이러고 있는 거야. 저도 이제 담배를 하나 피우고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여보 새끼들이 뭐 맨날 자랑하는 얘기는 아니고 생긴 것도 그렇고 성격들 품성도 다들 무난해요. 괜찮아요. 큰 개들한테 하는 것도 그렇고 지네들 동배개들끼리 하는 것도 그렇고 사료나 뭐 먹을 때도 같이 먹을 때도 그렇고 성격들이 괜찮습니다. 그렇습니다.